오랜 천난한 사내의 자들아 한 편의 힘을 썼다. 제목은 '사례참여', 보복 순회 공연을 위해서서나 실제로 공연된 적은 없다. 이대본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. <목소리> 살기를 간절히 원하나 죽음을 피하기만 했다. 부디 이 길이 후대에 전해지게 해. 나와 윤심덕에 관해서 모두가 풍문으로 들어갈 것이다. 난그들를 깊이 사랑하지만 우린 결코 맺어질 수 없다. 우리 엄매는 굴레가 있다. 그 굴레 윤리도 평정도 내 가정도 그녀가 겪는 가난도 아니다. 그 굴레 오년전 그녀와 날 만나게 해준 바로 그 삶이다. 수 있을까 떠나온 그날을 다시 볼수으고 망망한 바다 물새로 덧없어도 자유로운 새 어디쯤 왔나 보이지 않아 떠나온 것도 다가온 것도